오늘 이재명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이 청구됐습니다. 검찰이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헌정사상 제1야당 대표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가 처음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검찰이 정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다고 생각합니다. 증거인멸의 우려가 없고 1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도주의 우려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해서 망신 주려는 이러한 정치적 의도의 형태의 구속영장 청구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로써 이제 공은 국회로 넘어갔습니다. 체포 동의안이 국회로 넘어갔기 때문에 국회는 표결을 하게 될 것입니다. 물론 저는 당연히 부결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이후에도 또 검찰이 어떤 방식으로 이재명 대표를 계속해서 공격할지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재명 대표를 지지하는 모두가 한마음으로 마음속으로 응원하고 계속해서 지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변함없는 지지만이 이재명 대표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득권을 개혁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